프로젝트 대상 사업 선정 기준 네 가지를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국가균형발전과 지역 경제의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수 있는 사업을 최우선적으로 고려하였습니다. 둘째, 사업 계획이 구체화되어 신속한 추진이 가능한 사업을 선정하였습니다. 셋째, 지방자치단체의 우선순위가 높은 사업을 반영하기 위해 노력했고, 반영이 어려울 경우 지방자치단체와 대체 사업을 협의하여 선정하였습니다. 수도권의 경우에는 수도권 주민들의 생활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 수도권 광역교통망 개선 대책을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본 프로젝트는 과거에 추진해왔던 삼십 대 선도 프로젝트 사대강 사업과는 사업 내용과 추진 방식 등에서 다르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근본의 예타 면제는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격차가 심화되고 있는 현 상황을 타개하기 위하여 국가재정법에서 정한 범위 내에서 제한적으로 추진하는 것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